급기야 천구백구십칠 년에 한보철강 부도를 시작해서 대기업들이 연쇄부도 사태를 일으키고 금융질서가 뭐 근본적으로 교란되는 등 외부의 도움에 의해서 의하지 않으면 한국 경제가 지탱할 수 없는 대단히 예외적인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이것을 IMF 외환 위기, 위기, 경제 위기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? 천구백사십오 년 말, 여러분들 들으셨겠습니다만 이른바 모스크바 삼상 결정 소식이 전해지게 되면서 신탁통치와 관련된 이슈가 급부상했죠. 이 사건은 마치 제이의 경제적 신탁통치를 연상케 하는, 한 나라의 정부가 독자적으로, 독립적으로, 자립적으로 거시경제권을 운용할 수 없는 아주 예외적인 상황에 몰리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른바 구제금융이라는 명목으로 이백억 달러를 수혈받아가지고 메워야 했습니다.